지식의 답인데 지금 뭐라냐면 내 그 상식을 내가 지금 깨주는 거야. 상식을 깰 수 있는 것은 진리 말고는 없거든요. 그래서 멘토가 지금 법문 한마디를 하고 있는데 이 말이 정확히 이해된다 그러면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상식이 깨지기 시작하는 거죠. 아, 부처의 말씀이 진리랬는데 진리는 아직 나올 때가 안 됐구나. 수천 년 전에 지금 진리라는 말씀을 지금 설하고 있었는데 진리는 내가 언제 나온다 했냐면 2013년 1월 1일부터 후천시대에 정확하게 진리가 나온댔어요. 왜? 대비할 수 있는 어떤 자연의 근본 법칙이 나오게끔 돼 있거든. 그 법은 누가 가져오냐면 스승이 가져오는 거죠. 스승은 두 사람이 될 수가 없어. 예수가 스승이 되고 공자가 스승이 되고 싯다르타가 스승이 되면요, 부처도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죠? 그럼 부처 전부 다 스승이 돼야 돼. 스승이 아니고 그 시대 선생들로 해가지고 살아갔던 사람들이죠. 그럼 스승은 언제 나오게 돼 있어요? 후천시대 법을 가지고 정확하게 스승이 나오게 돼 있죠. 왜? 세상에 있는 모든 지식이 다 나오고 모순이 다 나오고 세상에 있는 뭔가 혼란스러울 때 이걸 바로 잡을 수 있는 바로 법이 나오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는 정법이라는 거거든. 그죠? 그러면 사람들이 지금 지식을 답을 내기 때문에 지식이 아닌데 반쪽짜리 가지고 지금 답을 내고 있는 거예요. 70% 지금 살아왔다는 것은 나머지 30% 지금 있는데 나머지 30% 시대에 정확하게 진리가 지금 나와서 장착을 하게끔 돼 있어요. 근데 나는 진리로 지금 교육을 지금 안 받고 지금 뭐 하냐면은 일반 상식을 가지고 답이라고 탁 냈기 때문에 나한테 어떻게 깝깝하고 힘든 일이 엄청나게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왜 지금 답을 함부로 내리면 안 되냐면 내가 지금 답을 내리라는 것은 뭐냐면 지식도 갖췄고 진리로서 교육을 받아가지고 3대 7의 법칙에 가지고 정확하게 내가 융합이 됐을 때 물리가 터지면요 정확하게 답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지. 근데 지식인들이 갖추고 있는 것은 70% 지식에서 반쪽짜리 지금 지식만 갖추고 있기 때문에 반쪽짜리 지식 가지고는요 물리가 터지게 안 돼. 지혜가 절대 안 나오게 됐어. 그럼 지혜가 안 나오는데 내 상대한테 지혜로 말 한마디 해줄 수 있느냐? 절대 말 한마디 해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식인들은 뭐냐면 내 지식, 내 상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엄청나고 똑똑하고 잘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지혜를 틀어가지고 상대를 이롭게 하거나 상대를 도와줄 수 있는 힘은 절대로 나올 수 없는 거죠. 왜? 물리 자체가 안 터져. 내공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 지금 지식인들이 답이라고 지금 내 말을 막 주장하는 것은 내가 지금 답이기 때문에 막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건 답이 아니고 네 지식이고 네 논리고 네 상식인 거죠. 그럼 네가 언제 답을 낼 수 있냐 그러면 이 진리로서 교육을 받은 다음에 이 인성을 갖추게 되면 정확하게 자연의 근본 법칙이 알기 때문에 3대 7로 물리가 터지게 돼 있어요. 물리가 터지면 내공이 만들어져 가지고 내공은 뭐냐면 상대가 나한테 물어왔을 때 세상에 풀지 못하는 난제가 있었을 때 정확하게 이걸 갖다 풀어낼 수 있는 힘이 나오는 거죠. 우리는 이걸 뭐란다? 지혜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면 지혜를 틀 수 있으려고 그러면 내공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내공 있으려고 그러면 진리가 안 들어오고서는 절대 내공이라는 놈이 절대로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
그죠? 내가 상대를 이롭게 해야 돼. 그 상대를 이롭게 하려면 뭘 틀어야 되냐면 지혜를 틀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천북이 뭐라 했냐면 7, 8, 9, 운이라 해놨어요. 7차원 에너지가 만들어지고 8차원 에너지가 만들어지고 9차원 에너지가 만들어졌어요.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에너지를 말하는 거거든. 그러면은 지식을 갖춘 사람들이, 똑똑한 지식인들이 내 앞에 있는 사람한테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냐? 도움을 못 줘요. 왜? 나도 너와 똑같은 상식을 갖추고 있거든. 그럼 네가 지금 깝깝하고 힘든데 저 깝깝하고 왜 어렵고 힘든지를 갖다가 내가 몰라요. 왜? 자연의 근본을 모르고 있는 중이거든. 근데 지식을 갖춘 사람이 아니고 이 인성을 갖춘 사람들은 자연의 근본을 알기 때문에 네가 왜 지금 깝깝하고 힘든지, 어떻게 하면 이 어려움을 풀 수 있는지 정확하게 내가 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너를 갖다가 살아가는데 바르게 이끌 수 있는 힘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은 나한테 진짜 힘들고 깝깝한 사람이 왔는데 나한테 물어서 내가 이 사람한테 답을 줬어요. 답을 줘가지고 아, 이래 이래서 당신이 어려우니까 어떻게 어떻게 살면은 인생을 갖다가 깝깝하게 풀 수 있다고 정확하게 내가 답을 줬잖아요. 답을 줬으면 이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이 달라져요. 그러면 이 사람이 인생을 잘 살아가면요, 그걸 쳐다보는 나는 어떨까요? 굉장히 즐거운 거예요.
그게 7.
그렇죠? 그럼 7차원 에너지 만들어지는데 이 7차원 에너지가 어디로 가냐면요, 저기 어떻게 우리가 말하는 그 천상계, 저 은하계 우리가 앞으로 갈 때, 그죠? 아까 내가 중천계까지 설명했는데 천상계가 정확하게 있어요. 그럼 천상계에 지금 에너지가 뭐가 만들어지냐면 내가 한 사람을 이렇게 했을 때는요, 내가 그 은하계에 가서 천상계를 가다 운영을 해야 되는데 이 천신들이 무엇이 만들어지냐면 7차원 에너지가 만들어져 가지고 7차원 에너지가 어떠냐면 내가 한 사람을 이렇게 했는데 이게 1000배의 확장성을 띠기 때문에 내 은하계에서, 내 천상계에서 정확하게 그 7차원 에너지가 이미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면 내공이라.
한 사람을 이롭게 했다.
그럼, 네.
그러면은 한 사람 이롭게 안 하면 그 천상계의 내 별이라 해야 되나요? 별이라 해야 되나요? 그건 없고 내가 만약에 한 사람을 이롭게 했다. 그러면 그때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 일이 중요하네요.
1이 중요하죠.
한 명. 예, 예,
왜? 1은 갖다 압축하는 게 1이고 이걸 갖다 육신을 벗고 영혼신으로 갈 때는요, 1000배의 확장성을 띠니까.
예, 예, 예. 확장돼서 가는. 예, 예, 예,
그러면 내가 한 사람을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 한 사람을 이렇게 하라잖아.
예, 예, 예.
그래, 네 자리에 마련된다고. 네 갈 자리에 정확하게 있거든.
아, 예.
왜? 내가 지금 한 사람을 이렇게 했으면요, 뭐가 만들어졌냐면 이 사람이 즐겁잖아요. 이 사람이 즐겁게 살면요, 그걸 쳐다보는 나는 어떻게 해요? 또 나도 기쁘잖아.
그런데 일 한 사람은 이 내가 7, 그러니까 내 에너지가 7이 되는 거잖아요.
응.
그러니까 결국엔 한 사람을 이롭게, 그러니까 진짜로 이롭게 한 거. 그랬을 때 내 에너지가 7이 되고 한 사람이 이롭게 되고 그러면은 이 7의 에너지 상태여야지만이 이게 그 별이 하나 생긴다.
그렇죠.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그게 이렇게 한 거야. 그걸 자세히 정확히 알아야 돼. 그러니까 내 앞에 한 사람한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다는 건 이 사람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준 거예요.
음.
도와줬으면 이 사람이 어떻게 사회 나와가지고 앞전에는 사람들한테 내가 싸우고 막 잣대대면서 서로 막 부딪히고 막 깝깝하게 살았는데 이 사람이 자연의 원리를 알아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는 게 아주 멋지게 살아가니까 세상 사람들 뭘 받아요? 존중을 받죠.
또는 존경을 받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존중, 존경을 받으면 이 사람이 살아가는 게 너무나 즐거우니까 그걸 바라보면 나는 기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한 사람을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내가 앞으로 갈 이 홍인과 지도자들이 마지막 일생을 30%가 전부 다 받아왔는데 저 은하계 천상계에서, 그죠? 내 자리가 하나 마련되는 거라. 그럼 내 자리에 분명히 갈 자리가 있어요. 내 별이 분명히 있어요. 그 별에 뭐가 만들어지냐면 한 사람을 이렇게 했기 때문에 7차원의 에너지가 정확하게 그게 1000배 확장선으로 만들어져요. 그럼 뭐가 그 만들어지냐면 신들이 갈 수 있는 게 뭐예요? 최고의 내공이잖아요. 우리가 지식을 담으면 뭐가 만들어져요? 진리를 담으면 내공이 만들어지잖아. 그러면 저 천상에 가면은 내 별에 뭐가 만들어지냐면 7차원의 에너지라는 내공이 정확하게 만들어져요. 그러면 또 내가 이 사람 또 더 즐겁게 만들어가지고 8차원 에너지 만들어졌네. 9차원의 행복한 에너지까지 만들면요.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에너지가 전부 다 이게 전부 다 차원계가 가지고 뭐가 만들어지냐면 1000배의 확장성을 띠는 에너지가 만들어지죠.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면은 행복한 에너지를 내가 만들어냈다. 그러면 그 행복한 내공이에요. 천상계에서 정확하게 내 자리에서 그게 전부 다 1000배의 확장성으로 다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면은 자기 그 내 천상에 가면 어떤 힘이 만들어지냐면 한 사람을 이렇게 하고 하는데도 내가 1000배의 확장성을, 그죠? 그럼 1000배의 확장성을 1000명을 이렇게 할 수 있는 힘이 스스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럼 만약에 내가 10사람을 이렇게 했다. 그럼 10사람의 1000배의 확장성이라. 100사람을 이렇게 했으면 100사람을 이렇게 한 1000배의 확장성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차원계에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차원계에 스스로 만들어진 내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우리 신들이 가지고 있는 최고 힘이 뭐냐면 내가 진리를 담았을 때 내공의 물리가 터진다 했어요. 이 내공의 물리가 터지기 때문에 상대한테 도움되는 말 한마디 지혜를 내가 틀 수 있다고 분명히 했거든. 그런데 내가 상대를 진짜 바르게 이끌어가 도움을 줬어요. 그러면 차원계, 천상계에 어떻게 에너지가 만들어지는데 7, 8, 9, 5의 에너지가 정확하게 만들어져 가지고 이 9차원 에너지는요, 행복한 에너지이기 때문에 엄청난 에너지 질량이 큰 거라. 그럼 이 내공이 어디에 지금 만들어지냐면 천상계에 정확하게 만들어졌어요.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살다 갔어요. 이렇게 살다 갔으면요, 천상계에 지금 뭐가 만들어져요? 엄청난 지금 내공이 지금 에너지가 지금 만들어져 있는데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내 사람을 이렇게 하고 살다 갔으면요, 그 내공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럼 내 이 어공이 어마어마한 게 뭉쳐가지고 나중에 어떻게 모든 사람들이 해탈할 수 있는 원시 반분할 수 있는 에너지가 정확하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저 대우주로 돌아가려면, 고향으로 돌아가려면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거든. 그 에너지가 바로 뭐냐면 7, 8, 9, 운의 에너지예요. 이게 바로 내공이라는 거라. 그럼 천상의 이 엄청난 내공을 가지고 우리는 전부 다 어떻게 이 우주를 다시 어떻게 제자리를 돌릴 수 있는 대우주로 갈 수 있는 거죠. 그럼 이 엄청난 에너지 때문에 우리가 옛날에 빅뱅이 일어나가지고 물질 에너지가 만들어졌잖아요. 그죠? 그럼 이 다시 원시 반분할 때는 이 물질 에너지 전부 다 어떻게 자연으로 전부 다 소멸돼가지고 그냥 눈에 보이지 않는 먼지로 다 사라지는 거죠. 그러면 그 내공이 만들어져야 돼. 왜? 우리가 빅뱅을 일으킬 때 엄청난 죄를 졌단 말이에요. 대우주 있을 때는 1000배 확장성을 띈다 그러니까 지금 1000분의 1로 축소시켜 놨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대우주에서 신들로 살아갈 때 조금만 에너지로 어떻게 잘못해 살아가더라도 엄청나게 지금 1000배 확장성을 띠니까 엄청나게 잘못한 거죠. 근데 잘못한 걸 우리 육신을 받아가 살아가면서 지금 다 죄를 받고 있는 거예요. 이걸 갖다 뭐래요? 원죄라 하잖아요.
네 죄업이 있다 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걸 갖다 1000분의 1로 지금 축소시켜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픔을 느끼는 거예요. 살아가면서. 그러면 이거 갖다 육신을 벗어나면 어떻게 돼요? 이게 아픔이 1000배의 확장성을 띠니까 이것도 어마어마한 거죠. 그래서 우리 신들이 살아갈 때 내가 아픔이 있으면요, 그게 1000배의 확장성을 띠는 거라. 내가 살아갈 때 내가 관절이 좀 있었어요. 그럼 관절이 있으면요, 육신을 벗고 왔으면 어떻게 돼요? 1000배의 확장성을 띠는 거죠. 내가 허리가 좀 아팠어요. 그럼 이것도 1000배의 확장성을 띠는 거지. 내가 교통사고 나가지고 내 머리 한 방 빵 치고 왔어요. 그럼 머리 치고 가서 띵한 게 있잖아요. 이 띵한 게 몇 프로예요? 1000배의 확장성을 띠는 거예요. 왜? 육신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내가 육신을 가지고 있을 때는요, 그 아픔의 그 고통의 1000분의 1로 축소된 걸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고, 육신을 갖다가 영혼하고 딱 분리가 됐을 때는 1000배의 확장성을 넣기 때문에 엄청난 거죠.